끝인가? 더 없습니까? 이 초소에도 있을 텐데?
I got one Unidad soldier. Over there, near that crate of comm gear.
그쵸. 초소에 하나 있죠. 없을 리가 없지. 이쪽에도 하나 있고,
I got a target carrying submachine guns.
건물 뒤편에도 하나 있고. 배터리 없다. 배터리 없다.
That's fifteen hombres.
Eyes on the gun turret.
오케이. 음, 일단 바로 옆에 초소, 그 다음에 저쪽에 저격수 초소, 이쪽에도 저격수 초소.
Yo, eyes on the front. There, next to the turret.
저격수를 먼저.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면 잡기가 힘들어요. 오케이, 하나 처리 완료.
Hostile down.
그다음 하나 또 처리 완료. 저격수 둘은 잡았고요. 어, 지금 하나 반응했다. 지금 제 저격수 소음기 소리 들려가지고 정찰하러 오는 거거든요, 저거 지금.
Roger that. Target marked.
탄도학 직접 해보시면 체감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바로 앞에 하나 있네. 음, 아까 의약용 보급품이 어떻게 생겨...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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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거든요, 딱 봐도.
Eyes on the package.
이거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를 뺏어야 되는데 저기를 어떻게 들어가느냐. 우니다드 군대에 있는 기지는 침투할 때 무조건 잠입해야 되거든요. 한번 싸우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싸워야 됩니다, 얘네는. 지원군이 많아서. 잠깐만, 기지 주변에 여기 말고 다른 입구가 있는지도 한번 봐야겠네요. 지금 저 입구로 들어가기엔 너무 많은데, 저기. 그리고 너무 개활지고. 총구 조절하면 거리 표시는 안 되는 것 같던데요. 음... 잠깐만, 이쪽으로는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올라가 봅시다. 저쪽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이죠? 아이고, 안 올라가진다.
아, 올라가진다, 올라가진다. Nice, nice. 역시 아, 길은 제가 만들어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음, 저 그 의약품 트럭 근처에 있는 적만 좀 잡으면 될 것 같은데.
¿Por qué no se reportó ayer? ¿Qué ocurrió? ¿Están listos para el trabajo de mañana?
자, 갑시다.
No tengo idea, hermano. Si me pregunta, creo que esto va a durar años y años.
저쪽에도 하나 보고 있어서 조심해야 돼.
¿Cómo está? ¿Cómo se siente? Lo veo mal.
아, 여러분들 제가 좋은 생각이 났어요. 얘들아, 얘들아 여기야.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래, 그쪽이야. 바로 그거야, 얘들아.
Katari, this wait.
가자, 가자! 자, 이제 시작이야. 약탈을, 약탈을 위한 여행. 자, 성공했네요. 자, 이대로 이제 저는 도망만 가면 됩니다. 아, 뭐야 이거. 아니, 나와. 아, 이 미션 어떻게 깨나 했는데 결국 잠입으로 이렇게 성공해냅니다, 제가 또. <laughs>
Katari, this is Nomad. We got the package you asked for.
우니다드 경계중지, 그쵸?
We're delivering it now.
아, 경계지역을 제가 벗어나서 그래요, 지금.
Bravo, my friend. Drive carefully. The glass ampules containing the vaccine are very fragile.
이 트럭이 지금 조작감이 상당히 무거운 데다가 속도도 많이 안
Take a turn too quickly and...
I get it. We'll be careful.
나오고 거기다가 길이 되게 꼬부랑 길이라서 조작이 힘듭니다, 지금.
Nomad out.
<clears throat> 누구라도 얕보다간 큰일 나. 아, 지금 우니다드 헬기 지원 가고 있는데 난 이미 탈출 다 했다는 거. <laughs> 자, 칠백 미터. 저는 오히려 지금 하는 요 미션이 정말 재밌었네요. 잠입해가지고 트럭만 싹 훔쳐서 나오기. 아니, 길이 되게 꼬부랑이네요. 어어어, 아, 아, 나. 야, 나와! 나오라고! 그냥 치고 가요. 안 나오면. <laughs> 방금 뭐 걔네들은 치고 가도 돼요. 산타블랑카라서. 자, 도착했습니다. 이제 민간인들은 안 치고 가면 안 되고. 아, mission success!
Nice job, Hotshot. Your team's done a number on Santa Blanca's share of the cocaine market, and liberating that hospital and those vaccines saved a lot of innocent lives.
We aim to please.
The cartel may dial up their efforts to make up for lost revenue.
Maybe, but if they're not signing paychecks, they're losing loyalty.
You know it. I'll be in touch.
지금 오늘 미션 지역 세 군데 clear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오늘 아침 아홉 시부터 해가지고 한 열한 시간 정도 했는데 제가 쉬지도 않고 여러분들 진짜 재밌습니다.
Yutari, this is Nomad. The package has been delivered. It's all yours.
제가 열한 시간 동안 하면서 지겨운 내색 한 번이라도 했네요. 했나요? 했네요, 랜다. <laughs> 했나요? 진짜 재밌게 플리, clear 했습니다. 자, 요번 지역도 이제 완전히 스토리 미션 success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무슨 지역이냐? 오코로 지역이죠. 자, 그 다음 미션 지역에서 찾아뵙겠습니다.